자, 오늘은 2022년 3월 17일, 음력으로 2월 15일인데요. 10시 반이 되었습니다. 자, 그 학문의 학통을 세워간다는 타이틀로서 여덟 번째 특집으로서 이제 해방 후에, 우리는 해방 후에 태어난 사람들이죠. 우리 대구에서 공부하고 있는 수원객 그 박민우 선생님의 이 환단원류사, 예, 우리 박민우 선생님의 이 환단원류사, 예, 이 환단원류사가 이제 그 이후에 우리가 율곤 선생님과 공호 강상원 박사님 이후에 바로 우리나라 그 역사학자가 우리의 이름으로 환단원류사를 지은 것이, 이것이 이제 처음으로 소개되는 것이고요. 여기에 그 부족한 부분들을 이런 환단원류사 부록으로 뭐냐면은 흑수론을 만들게 된 것이죠. 자, 그래서 수원객 박민우 선생님이 이러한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clears throat> 그동안에 우리가 역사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부분들을 우리가 좀 더 소개를 시켜야 되는데, 여기에서 다시 우리가 환단원류사와 그 다음에 환단 강론이라는 책이 이제 있고요. 그 이후에 이제 골장 김태수 선생, 즉 저를 골장이라 하는데요. 이후에 그 수원객 박민우 선생님의 자료와 그 다음에 맞는 그 형질 인류학이라든지 고고학이라든지 그 다음에 유전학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태고사를 쓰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뭐냐면은 제가 태고사의 새발견, 예, 태고사의 새발견 이 책을 제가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태고사의 이야기를 함으로 해서 상고사를 넘어서 태고사에 대한 내용을 적음으로써 환국사를 설명하는 그 기초를 닦아 놓았고, 그 길잡이를 뭐냐면은 제공할 수 있었다. 이렇게 이제 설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것을 좀 더 구체화하기 위해서 이 우리가 이제 환국사라는 이름으로, 예, 환국사라는 이름으로 이제 제가 이제 그 다시 책을 한번 만들게 됐는데요. 오늘은 이제 <clears throat> 수원객 박민우 선생님의 상고사와 그 다음에 골장 김태수의 태고사를 그 쓴 내용을 간단하게 소개시키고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수원객 박민우 선생님께서는 서문에 어떤 마음으로 이거를 적었는지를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환단원류사는 필자가 물의 근원을 찾으러 계곡 끝까지 따라가다가 깊은 산골짜기에 이르고 어떤 날은 산꼭대기에 오르기도 하였으며 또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시 여러 해를 평광동 계곡에서 보내면서 때로는 광풍처럼 누렇게 황토를 씻고 파도처럼 흘러내리는 물과 때로는 색시 치마 및 발걸음처럼 겨울 얼음장 밑으로 졸졸 흐르는 물소리를 들으면서 시를 쓰고 공부를 하면서 우리의 상고사에 대한 잘못된 편견들을 바로잡아 보고자 이 환단원류사 글을 쓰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무릇 상고사는 인류사의 태동기를 다루기 전에 음과 양이 생기게 된 연유부터 알아야 하겠으나 비류하게 글이 짧아 신선의 경지에 이르지 못하고 명상을 하여도 뜻한 바를 이루지 못하여 태초에 음과 양이 생성된 연유를 알지 못해 선현들의 글을 빌어다 여기에 적고 인류사의 태동기를 환국시대로 잡으니 <clears throat> 바로 빙하기가 끝나는 시기다. 글은 비록 직관에 의지하고 세간에 떠드는 많은 사설을 인용하였지만 범인들이 알지도 못하는 문자를 남용하지는 않았고 나 또한 공력이 모자라 지난해 오늘 9월 10일이죠. 작고하신 스승님의 필수를 따랐으니 이거는 율곤 이중재 선생님을 말씀하는 겁니다. 독자께서는 필자의 모자란 점을 지적하시고 일침의 채찍을 주시면 겸허히 받아들이겠다. 예, 이것이 뭐냐면은 2012년 9월 10일 날 우리가 수행극이 박민우 선생님이 이 환단원류사를 쓰면서 적었던 내용이고요. 여기에 <clears throat> 공우 강상원 박사님이 추천서를 써줬는데 제가 추천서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박민우 선생은 고조선과 <clears throat> 환단 역사를 연구하며 실담어 어원과 고대 기후, 지질 변화, 천문 등을 면밀하게 관찰하여 상고 환단 역사와 관계성을 확인하는 재능이 특이하다.
금반에 <clears throat> 환단원류사를 집필하여 조만간에 출간할 예정이라 하여 본 필자는 크게 기대하는 바이다. 역사적 가능성을 단편적인 소치로 기록하면 무의미하다. 역사란 선조들이 생활과 사상이 생명력을 지닌 유기체이므로 살아 숨쉬는 역사 기술을 해야 하기 때문이다. 박 선생이 환단원류사 출간이 상고 역사 연구의 이정표가 될 것으로 믿는 바이다. 예. <clears throat> 강상원 박사님께서 2015년도에 이 글을 뭐냐면 추천서를 써주었는데요. 자, 우리가 <clears throat> 이 강상원 박사님의 추천서를 비롯하고 율곤 선생님의 책을 비롯해서 이 상고사를 넘어서 그러면 우리의 만년 이후에 우리 환국사는 없었느냐? 예, 이것을 근거를 찾기 위해서 환단 <clears throat> 거기에 삼성기 하편에 있는 원중동 선생님의 <clears throat> 글을 우리가 참조하게 됐는데, 인용하게 됐는데, 이것이 바로 우리의 그 환인의 역사는 <clears throat> 63,182년인지 그 다음에 3,301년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다, 이렇게 적혀있단 말이죠. 그래서 잃어버린 그러면 63,182년은 어떻게 복원할 것인가? 그래서 제가 태고사에라는 이름으로 이것을 뭐냐면 집필하게 되었고, <clears throat> 제가 예전에 적었던 글인데요. 태고사 글을 적으면서 제가 적었던 부분을 한번 읽어보고 또 <clears throat> 머리말도 한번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태고사의 새발견과 이 환국사를 또 집필함으로써 우리가 상고사를 넘어서 태고사의 환국사를 우리가 길을 만들고 길을 열었다, 이렇게 그 말씀을 할 수가 있고, 여기에 큰 뭐냐면 의의가 있다, 이렇게 이제 설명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 학문의 표준이라는 이름으로 제가 글을 적었던 글인데요. 이거는 제가 2020년 5월 20일 날 적었던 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평소에 국가관과 역사관에 투철하여 공정과 정의로운 사람이 되고 배움에 따라서는 실천 공행하여 하며 국가와 충효대절하여 모두에게 경앙 혁모의 그 대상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평상시에 기국이 단정하고 성행이 수결하며 어느 동정이 경건하고 그 다음에 순우하여 진실로서 황국 군자로서의 사표가 되는 길이다. 이것이 뭐냐면은 제가 환국문명학술원 연구원으로서 제가 한번 글을 한번 적어보았던 글인데요. 우리 태고사에 관련되어 있는 머리말은 너무나 제가 설명을 많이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제가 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태고사의 새발견, 예, 제가 이 공부를 하면서 제가 적어 놓았던 글들이고 제가 공부한 흔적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환국사, 예, 이 환국사, 예, 우리가 이제 를 우리가 복원하기에 이르렀다. 이렇게 이제 설명하고요. 이때 쓰였던 말과 우리의 말을 산스크리트로 뭐냐면은 이해하고 그 산스크리트에 있는 말을 다시 옥스퍼드 <coughs> 그 산스크리트 dictionary를 바탕으로 해서 공욱 강상원 박사님이 해석해 놓은 범어 대사전을 바탕으로서 다시 우리의 어원을 찾아가는 이런 공부가 바로 앞으로 학문을 해가는 길목이다. 이렇게 이제 설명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